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포천시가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3차 추경 예산을 편성합니다.
특히 이번 추경 예산은 코로나19로 생계에 타격을 입은 포천 시민들을 위해 민생경제 안정에 중점을 두고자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보도에 권준호 기자입니다.
포천시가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제3차 추경 예산을 편성합니다. 포천시의 지난 2차 추경 예산은 9,036억 원이었는데 742억 원을 추가로 편성해 총 9,778억 원으로 증액됐습니다. 신규 편성 사업은 코로나19 긴급재난지원금, 소상공인 재난지원금 등 주로 민생경제 안정을 중점을 둔 사업이었으며 코로나19로 생계에 타격을 입은 시민들을 지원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박윤국 포천시장은 포천시 제3차 추경 예산을 통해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하고 지역경제 회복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시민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들기 위해 가용재원과 행정력을 총동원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뉴스 권준호입니다.